자, 우리 염동현 선수가 이제 그동안에 우리 긴 겨울 동안 아주 기본기를 아주 충실하게 잘 닦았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보람 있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그 실력이 급성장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이제는 이제 지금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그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 기본적인 기술을 배웠다면 이제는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 이제 우리가 프로 선수들이 연습을 할 때 주니어 팀들 제가 이제 가르쳤을 때 그 쓰던 방법인데, 이제 어떤 뭐 포핸드, 발리, 스매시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어떤 공이 나한테 넘어왔어요.
네. 네.
그럼 그걸 내가 어떤 마인드로 어떤 마음을 갖고 처리할 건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한번 해보세요. 자, 맨 처음에 우선은 수비가 있어. 수비.
네.
한번 해보세요. 수비 해봐요.
수비.
그 다음에 공격이 있어.
네. 공격.
공격이 있어.
네.
그런데 그 중간에 중립이 있어.
네.
네, 그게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서브를 나한테 넣으면 저 사람이 첫 서브를 넣는다. 그러면은 본인은 무슨 마음을 가져야 되겠어? 공격, 수비, 그렇지.
수비한다.
수비로 시작을 해야 돼. 여기 좀 주도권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거거든. 저 사람이 서브를 세게 하는 걸 갖고 하면 수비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돼. 그런데 만약에 세컨 서브다 상대방이. 그러면 중립이 아니면 공격까지 갈 수도 있겠죠.
중립.
서브가 약한 경우는 공격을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서브를 비롯한 모든 상황에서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데 거기까지는 본인이 많이 해봤을 거야 아마. 이거는 내가 세게 치기도 하고 이건 어려우니까 넘겨주기도 하고. 그러면 제가 이제 연습하기에 앞서서 하나만 물어볼게요. 자, 정훈 선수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공격과 수비 중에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공은 뭘까요?
수비.
어떻게든지. 이유는?
공격을 아니, 수비는 저희가 주도권을 넘겨준 상태이기 때문에 주도권을 저희가 찾아오려면 전 먼저 잘 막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지. 잘 막아야 되긴 하는데, 그런데 그거를 왜 100% 성공해야 되냐는 거지. 그지? 그 100% 성공을 해야 되거든.
네.
수비는. 그거 다, 답은 맞았죠. 근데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수비는 오로지 목표가 뭐예요?
네. 어.
그렇지. 넘겨주는 거야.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넘겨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수비의 목표는 폼이나 뭐가 다 필요가 없어요. 뭐 네트 맞고 떨어지는 볼이 됐건 아니면 막 도저히 못 쫓아갈 저 구석에 떨어지는 볼이 됐건 어떻게든지 내가 몸을 던져서 몸을 날려서라도 넘어져 가면서라도 넘겨주는 게 목표예요.
네. 네.
그 정도로 몰입을 해야 된다. 수비라고 하면 내가 저 공은 내가 수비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모든 것에서 벗어나야 돼. 오로지 넘기는 거, 넘겨서 상대방 것도 안에 넣는 거, 이것만 목표로 할 줄 알아야 돼. 제가 오늘 강의의 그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상급자, 아, 이기는
이기는 방법. 예, 이기는 방법이라 그랬죠.
네네.
이기는 방법을 하려면 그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수비를 공격처럼 하면은 진다고. 그지 않겠어요? 저 어려운 볼이 왔는데 저걸 내가 가서 때리고도 포인트를 따겠다고 하면 그거는 무조건 지는 공. 물론 하나 멋있게 들어갈 수가 있어. 그런데 그 멋있는 공 하나를 치기 위해서 실수를 9개는 해야 돼.
네.
그러면은 9개 실수하고 하나 들어가면 멋있는 공을 쳤지만 지는 게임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네.
그러다가 그러면 이제 실수해도 되는 공은 어떤 공이겠어요? 자, 꼭 성공해. 100% 성공해야 되는 공이 뭐라 그랬어요?
수비.
수비. 왜? 왜 수비라 그랬어요? 오로지 수비가 목표니까 그래.
네.
이거는 내가 그러니까 모든 것을 포함해서 성공시키는 게 완전한 목표야. 이거는 폼이나 뭐 어떤 게 필요가 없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막 어떻게 성공한다는 목표를 가져야 돼. 수비는 손목을 쓰든지 뭐 넘어지면서 치든지 그게 수비야. 그러면 실패해도 실수해도 되는 공은 뭐겠어요? 그럼?
공격?
왜?
공격은 우선 저희가 주도권을 갖고 있고,
예. 그게 중요해.
네.
왜 실수해도 되느냐? 공격은.
주도권을 갖고 있고, 어, 어떻게 넘겨, 아,
그걸 풀을 수 있어야 돼.
네네.
예. 그 공격은 왜 실수해도 되느냐? 정훈 선수 왜 공격은 실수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성공하면 되니까. 씨.
그렇지. 그게 뭐 반은 맞은 답인데, 자, 한번 거꾸로 얘기해 봅시다. 공격을 꼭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보통은 그렇게 하죠. 왜 그러냐면 공격은 좋은 공이잖아. 내가 치기 좋은 공이잖아. 근데 그러면 내가 꼭 성공을 해야 되겠지. 그런 생각을 해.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몸에? 몸이 경직되지.
힘들어.
그리고 막 긴장되지. 야, 이거 내가 아웃되면 안 되는데 꼭 넣어야 되는데 이러죠. 그러면 그 찰나의 순간이 있어. 딱 때리려고 하는데, 아, 이거 잘 쳐야 돼. 이 생각을 하는 순간에 실수를 해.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잡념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순간에 잠깐 그 생각을 한단 말이야. 아니면, 자, 아까 실수를 했어.
네.
야, 이번에 또 실수하면 안 되는데. 뭐, 아니면 여기 중요한 포인트인데. 야, 이거 꼭 넣어야 되는데. 이 좋은 공을 내가 못 넣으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놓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공격은 어떻게 쳐야 돼? 이게 내가 공격이야 맘먹었으면 어떻게 쳐야 돼?
네. 차분하게.
무심하게. 아무 생각 없이 쳐야 돼. 공격이야? 그냥 냅다 때려야 돼. 공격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로 때려야 돼.
네.
그래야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 물론 안 들어갈 수 있죠. 안 들어가더라도 그렇게 때리고 들어가야 돼.
네.
공격은 그냥 무심하게 때려야 돼.
네.
수비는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해야 되는?
100% 성공한다.
네.
오케이? 그 과정에 중립이 있어요.
네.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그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야 이길 수가 있어.
네.
자, 뒤로 갑니다. 맨 뒤에 가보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준비. 자, 해봅니다. 자, 자기가 말을 해야 돼. 내가 공을 던지면 이거를 뭐 공격하면 공격을 해야 돼. 그다음에 수비 어려운 볼이 왔어. 그럼 수비해야 돼. 중립이면 중립이라고 해야 돼. 공을 칠 때마다 판단을 해야 되거든. 아, 이거는 뭐다 판단해야 돼. 그걸 말로 해야 돼. 판단한 걸 보여주란 말이야. 그리고 거기에 맞는 그 공을 쳐. 공격이면 과감하게 때려야 돼. 수비면 어떻게든지 살려내야 돼. 자, 좀 말을 해야 돼. 오케이. 자, 준비. 자, 갑니다.
수비.
이게 뭐 수비야, 공격이지. 큰 소리로.
아우씨.
아, 공격해야지, 다시 가. 공격 안 해? 자, 딱 하면 공격해야지. 그래, 공격을 하란 말이야. 공격하면 너 공격을 해. 세게 쳐. 공격답게 해. 무심하게. 빵 때려. 자신 있게 때려. 아웃돼도 괜찮아, 이거는. 더 세게 때려. 공격이 뭐 이래. 공격답게 때려. 이게 다 공격이야. 빵 때려. 그렇지. 자, 공격. 자, 세게 쳐. 무심하게 때려. 이거는 생각하지 마. 그냥 자기가 연습한 대로 연습해. 때려. 자, 공격은 연습한 대로 때려. 그렇지. 간다. 고. 예, 둘, 셋. 좋았어. 이런 공이 나오는 거야. 공격이야. 다 공격이야, 이거. 이거 다 공격이야. 공격. 그렇지. 자, 공격. 큰 소리로. 공격해. 공격답게 하란 말이야. 공격답게. 세게 쳐. 무심하게. 무심하게 빵 때려. 빵 때려. 공격을 해. 자, 수비는 어떤 공인가? 자, 이거 수비.
수비.
그렇지. 자, 이거 수비야. 자, 100% 성공해야 돼. 그렇지. 어떻게든지 성공해야 돼. 그렇지. 짧은 볼이 올 수 있어. 다 수비야. 이런 볼은 수비야. 그렇지. 어떻게든지 성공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그렇지. 간다. 둘, 셋. Nice. Very good. 자, 이런 느낌인데, 자, 이거를 이제 섞어서 하는 거야. 이 공 치워보세요. 자, 이거를 섞어서 해야 시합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야, 저거는 내가 내 능력으로는 수비야. 그러면 욕심을 버리고 수비를 하고, 야, 저거는 충분히 공격할 수 있어. 그러면 무심하게 때리는 거야, 가서 그냥. 거기서 막 이렇게 꼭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이거를 이제 구분해서 해봅니다. 자, 뒤로 가세요. 이걸 할 수 있어야지 실전에서 이길 수 있어. 자, 간다. 자, 이제 소리 안 내도 돼. 근데 본인이 보여줘야 돼. 공격이면 진짜 공격을 해야 되고, 수비면은 어떻게 넘겨주고. 자, 수비! 간다. 자, 저 시합이라고 생각하고. 준비, 간다.
그렇지, 넘겨야지. 100% 넘겨야지. 누가 그렇게 넘기나. 야, 빨리 안 와? 어디 갔어? 또 항공모함이라 그랬지, 항공모함. 이 항공모함 안 돼. 아. 그렇지, 좋아. 자, 간다. 자. 아니야. 이 공이 뭐겠어, 이 공이. 이 공이 수비야, 이게. 근데 이런 공 때문에 지는 거라고. 수비면 넘겨줘야지. 장훈 선수가 잘하는 게 그거야. 장훈 선수는 수비 주로 기대치를 낮춰. 웬만하면 수비야, 웬만하면. 이기는 거야, 맨날. 염동현 선수는 다 공격이야. 지는 거야. 수비는 자기가 수비라 이 정도는 안 된다 그러면 수비야, 수비. 수비. 입니다. 고! 그렇지, 잘했어. 자, 자기가 딱 자기 수준을 알아야 돼. 자, 이거는 수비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수비야, 이거 수비야. 100% 성공해야 돼. 야, 이걸 성공을 못하면 안 된다고. 공격을 할 때 잘 쳤잖아, 지금. 그거 못지않게 저렇게 수비하는 공도 잘 살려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저 공을 버려? 버리면 안 된다고. 지금 라켓에 공이 맞았잖아, 스위스팟에. 그 공을 여기다 넣어야지. 왜 수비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든.
그래, 100% 성공해야 돼. 수비는 실수하면 안 된다고. 공격은 실패해도 돼. 수비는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준비. 야, 이거 뭐냐? 이거 엉성하게 쳤다. 야, 이거 봐라. 이거 지금 뭐였어, 이거 지금.
정말?
그거 봐. 본인이 뭔지 모르고 치잖아, 지금.
네네.
야, 저걸 지금 충분히 공격할 수 있었지. 근데 지금 수비한 것처럼 치니까 중립이 된 건데. 야, 공격할 수 있으면 공격해야지. 그러니까 그 결정이 안 되는 거야, 결정이. 결정을 하고 그 공에 맞는 실행을 하고, 실행. 실행을 아까 얘기한 거란 말이야. 수비는 어떻게든 넘겨주고, 공격은 그냥 무심하게 때리고, 그걸 실행을 해야지. 근데 결정이 안 되면 실행할 수가 없잖아. 다시. 소리를 안 내라고 했지만 자기 마음속으로라도 정해야 돼, 그거를. 오케이? 준비. 고! 와, 얼마나 좋아, 이런 거. 근데 좋아. 자, 늦잖아. 늦잖아. 또 포기하잖아. 포기하면 이래서 지고 저래서 지고 하는 거야. 지는 거야. 살려내라고 좀. 아, 이 수비를 다 죽이네, 다 죽여. 야, 라켓에 공이 맞으면 그 공은 내가 살릴 수 있는 공이요. 이걸 이 네트다 받고 그냥 날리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런 정도 갖고 안 된다니까. 야, 네트에 공이, 라켓에 공이 맞으면 어떻게든지 상대방 코트에 넣을 수 있어야 돼. 수비는 어떻게 한다?
100%.
그래. 이 무슨 100%가 이래. 자, 다시. 공격은 공격답게, 수비는 수비답게. 그래. 좋잖아. 간다. 자. 그렇지. 됐잖아. 그래.
아, 씨.
야, 마음을 정해. 이거 공격도 아니고 수비도 아니고 엉성하게 치지 말고. 좋았어. 둘. 그렇지. 둘. 이거 어떡할 거야? 그렇지. 괜찮아. 자, 간다. 자, 둘, 셋. 야, 힘으로 하지 마.
아.
수비하는데 왜 힘이 들어가 있어? 수비는 부드럽게 해야지. 아이고야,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이런 공이 있으면 안 된다고. 아이, 다시 집중 안 하지, 지금. 다시 준비! 갑니다. 쭉, 둘, 셋, 좋았어. 간다. 둘, 자, 살려내. 안 들어와. 빨리 안 들어와. 이 뭐야, 이게. 열심히 안 하네. 야, 또 힘으로. 자, 어떡할 거야, 이거. 준비. 어이구, 완전 그 멘붕이 왔어요. 아이고, 이래갖고는 이기는 경기를 할 수가 없어. 이기는 경기를 할 수가 없어. 이게 테니스는 결국은 그 멘탈 싸움이라 그러죠. 그 어떻게든지 상대방하고 밀고 당기기 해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지. 야, 조금, 조금 하다가 말고 포기하듯이 치면 안 돼. 다시. 준비. 갑니다. 고! 와, 과감하게 쳐. 공격은 실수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빵 때려. 그래, 이런 공이란 말이야. 이게 무심하게 치는 공이야. 이 공이 나와야 돼, 공격에서는. 아주 좋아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주도권을 잡았을 때는 과감하게 때려. 실수해도 괜찮아. 이거는 뭐야? 자, 간다. 자, 공격과 수비를 구분을 해. 힘을 빼고. 자, 수비는 수비답게. 좋아. 공격은 공격답게. 자, 어떻게 할 거야? 에이그,
아.
준비, 둘, 셋, 간다.
아.
준비, 간다. 둘, 셋. 뭐 이렇게 힘으로 치네. 자, 오케이. 야, 이게 지금, 이게 저, 내용이 없어, 내용이 없어. 다시. 자, 10개만 더 하고 끝낼 겁니다. 자, 다시 소리를 냅시다. 소리를 내. 자, 10개만 하고 끝낼 거예요. 준비. 자, 레디. 10개. 나 공격 수비 해야 돼. 하나.
공격!
좋아. 둘.
공격!
좋았어. 끝내준다. 셋.
준비!
좋아. 넷. 뭐야, 이거 왜 안 해?
아.
다섯. 빨리 구분을 해.
아.
여섯. 제대로 안 하지. 일곱.
빨리 안 뛰나 이거 뭐야 이게. 여덟, 안 뛰나? 아홉, 열. 오케이. 자, 가까이 와보세요. 자, 찍어줘, 그래도. 자, 지금 어때요? 원래 본인도 경기를 하면서 공격과 수비를 구분을 했었죠.
네.
그죠? 안 한 건 아니잖아.
네.
근데 오늘 연습을 통해서 기준이 좀 어떻게 생겼나? 그러니까 알겠어요. 내가 어떤 정도 공을 공격해야 되고 내 능력이 되는지.
네.
그 능력은 우리가 지금 해봐서 알지만 처음에 지치기 전하고 또 지쳤을 때하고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지치기 전에는 사실 웬만한 볼을 공격할 수도 있지. 근데 나중에 하다 보면 막 지치잖아요. 막 이제 발이 느려지잖아.
네.
그러면 아까는 공격이었던 공이 지금은 수비가 될 수도 있지. 근데 그걸 자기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공은 무조건 공격이라고 생각하고 막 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공격은 실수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런데 그때 잘못하는 거는, 그러니까 판단을 잘못하는 건 안 돼.
네.
그러니까 수비인데 공격이라 그러고 때렸어. 그럼 공격은 실수해도 된다며요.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판단을 잘못한 건 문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공은 수비를 해야 되는데 왜 이걸 공격을 했지? 이건 문제가 있는 거야.
네.
그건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공격할 수 있는 공을 공격했을 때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그래야지 게임을 이길 수 있는 건데, 그 판단하는 것부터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런 연습을 좀 하고 이기는 경기를 해봅시다. 자, 화이팅 한번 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이기자 할까? 하나, 둘, 셋, 이기자!
이기자!
<laughs> 자, 컷. 자. 서브가 워낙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올라왔어. 오, 살았다, 살았어. 아하, 예! 우후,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살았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야하! 어, 복싱을 확실히 잘해.
야야야야야. 아이고. 야, 한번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 야, 나이스 플레이다. 중요한 포인트다. 야, 아이, 놓치네. 아, 나이스! 유명규 화이팅!
맨 앞면, 가운데 맨 앞면.
아직 선수들이 의자 들고 가면 안 되지.
마지막 게임을 하나?